오늘은 왓칭이라는 책을 통해서 우리가 내뱉는 말이 어떻게 우리의 현실을 바꾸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게 되면 내가 하고 있는 말이 얼마나 위험한 말인지도 알게 되실 거예요. 양자물리학에서는 한 가지 흥미로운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관찰자가 있는 순간 현실이 바뀐다. 실제로 실험을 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쳐다보고 있느냐 보고 있지 않느냐에만 따라서도 결과가 바뀐다라는 놀라운 이야기가 책에 적혀 있어요. 쉽게 말해 우리가 바라보는 것에 따라서 미세하게 서로 여러 가지 에너지가 교묘하게 겹쳐 있으면서 영향을 주고 세상이 다르게 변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내뱉는 말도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정답은 그렇다입니다. 복권 1등하게 해주세요. 왓칭에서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현실을 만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집중하는 것, 그리고 자주 말하는 것들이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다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죠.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 나의 뇌는 그래? 그럼 안 되는 이유를 찾아줄게 하고 반응을 하기 시작하고요. 심지어 현실을 그렇게 만듭니다. 반대로 이거 해보면 재밌겠는데? 라고 생각하면 이걸 했을 때 재미있을 수 있는 이유들을 찾아내는 게 우리의 뇌라는 거예요. 이게 말이 현실을 만드는 첫 번째 원리예요. 우리의 뇌는 망상 활성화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른 책에서는 이걸 선택적 집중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차를 바꾸고 싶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요즘에 레인지로버가 그렇게 탐이 나더라고요. 예전에는 눈에 보이지도 않던 레인지로버가 내가 관심을 가지자 점점 눈에 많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평소에는 임산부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내가 임신을 하게 되면 유독 임산부가 많이 보이는 것도 이렇게 선택적 집중, 망상 활성화 시스템이 작동하기 때문이에요. 원래 있었던 거지만 내 뇌가 그제서야 인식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럼 말은 어떨까요? 아, 나 왜 이렇게 운이 없지? 난 운이 없는 사람이야. 라는 말을 하면 내 뇌는 그래, 너는 운이 없는 사람이야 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망상 활성화 시스템이 작동되기 시작을 합니다. 반대로 나는 기회를 잘 포착하는 사람이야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주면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걸 포착하기 위해서 선택적 집중을 하는 망상 활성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하는 거죠. 무섭죠? 우리의 말은 뇌의 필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긍정적인 말을 하느냐 부정적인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뇌는 어떤 결과치를 낼지를 결정짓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 말이나 하면 안 돼요. 그렇다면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좋은 일이 생기는 말습관 세 가지 제가 오늘 알려드려요. 첫 번째는 일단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아, 난 이렇게 재수가 없지? 라고 말하는 순간 내 뇌는 그걸 증명하려고 한다고 말씀드렸죠. 부정적으로 하시던 말을 긍정적인 말로 바꿔서 하시는 습관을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미래에 일어나길 원하는 일들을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아니라 나는 매달 순수익으로 1,000만 원을 버는 사람이 되고 싶어.
혹은 이러한 결과를 내는 사람이 되고 싶어 라는 식으로 굉장히 구체적으로 계속해서 습관화하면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서 우리의 뇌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요, 현재형으로 말하셔야 됩니다. 아, 나도 언젠가 성공하고 싶다라고 하면 우리의 뇌는 그래, 그래라 라고 반응해요. 그런데 나는 지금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단계야 라고 현재 진행형으로 말해주면요, 이걸 이미 하고 있네 라고 인식을 하면서 계속해서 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망상 활성화 시스템이 작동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결국 말이 현실을 만든다라는 건 그냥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세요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과학적으로 우리의 뇌의 작동 원리를 잘 이해하고 그걸 시스템화 만드는 것이 이런 긍정 말 습관을 만들어가는 아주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말을 바꿨더니 인생이 달라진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나는 사람들을 화성에 보낼 거야 라고 했는데 실제로 현실화하고 있죠. 오프라 윈프리는 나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 했는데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스티븐 잡스는 아이폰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얘기했죠. 이것은 세상을 바꿀 겁니다. 애플이 세상을 바꿨어요. 성공한 사람들은 먼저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말했고요. 뇌가 그 미래를 실행하도록 행동을 바꿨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냥 내뱉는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현실의 스위치라는 거 아셨죠? 오늘부터는 의식적으로 내가 자주 쓰는 말들이 무엇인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될까? 보다는 어떻게 하면 될까? 나는 할 수 있을까? 보다는 지금도 잘하고 있어. 나중에 행복해질 거야. 보다는 지금 행복해지고 있는 중이야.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말들이 여러분들의 미래를 이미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고 그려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자주 하고 계신가요? 자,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